지유야 놀자.
과연 엄마는 뭐 하는 걸까요?
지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꾹 좋아요. 좋아요.
이번 우리 가족여행에는 또 어떤 재밌는 일들이 있을까요?
지유랑 보물찾기를 할 거예요. 미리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이걸 여기 호텔 정원에 숨겨놓고 지유가 찾으면 선물을 하나씩 주는 거예요.
지유를 데리고 정원으로 고고싱!
걔는 스키, 얘는 스노우보드.
14층에도 있는데.
네.
정원으로 갈까요? 정원에서 엄마가 보물을 숨겨뒀지요. 보물찾기 할 사람? <laughs>
친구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보물쪽지 다 숨겼어요.
출발! 뭐야, 벌써 찾았어?
처음엔 좀 쉽게 해줘야겠죠?
헤헤, 하나는 엄마가 쉽게 해놨지. 그렇지만
한 개가 더 있다 뭐.
엄마의 선물을 줄게요.
또 있어.
지유는 찾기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꼭지라고 해서 그냥.
그죠? 세 번째 쪽지는 과연?
축하 축하 당첨. 미로에 갇혔어요.
아니, 안 갇혔어요. 아니, 안 갇혔어요.
안 갇혔어요.
지금까지 빵 2개, 선물 2개 찾았어요.
딴딴딴딴딴딴. 2개 남았어요. 2개 남았어요.
꽝.
<laughs> 뭐가 다 꽝이래. 축하해. 축하해, 선물 줄게.
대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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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다 찾았어요. 선물 강장!
<laughs> 선물 줄게요. 방으로 갈까요?
엄마. 왜요? 지금 줘야죠.
방에 가서 줄게.
방으로 고고싱!
엄마, 내가 이거 다 찾았어요.
이제 선물로 바꿔줄까요? 첫 번째 종이. 엄마 보여주세요.
꽝.
요건 아닌데. 두 번째, 축하해. 축하해 선물은 짜잔.
먼저 보여주세요.
요괴메카드 미스터문을 준비했어.
내가 바로 미터무.
짠. 엄마 보여주세요. 귀여운 선물 교환권. 귀여운 선물이라 하면 짜잔! 이천숭이.
그냥 이건 아니고. 내가 바로 이천숭이. 이천이천숭이. 엉덩이는 빨개.
엄마의 선물을 줄게.
써니꼬꼬?
짠! 써니꼬꼬예요. 써니꼬꼬.
와.
꽝 다음 기회. 마지막은 축하해 당첨. 당첨 선물 여기 있다. 에반.
대박!
와.
이렇게 지유는 요괴메카드 4개의 피규어를 선물 받았답니다.
우와. 우리 지유가 찾은 보물이네요.
맛있네요.
정원에서 찾은 보물 축하해.
고마워요. 재밌었다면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유의 보물찾기 이야기 끝! 안녕!
좋아요, 양! 아니 버튼, 양! 눌러주세요.